각 진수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이진수는 0과 1로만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구성합니다. 1, 0, 1, 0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1, 0, 1, 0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것이 1, 0, 1, 0이면 여기는 0이고요. 0이고요. 요것은 2의 1승입니다. 2의 1승. 요거는 0이고요. 요거는 2의 3승입니다. 왜냐하면 2의 2승, 2의 3승 그러니까 더해서 2의 3승 더하기 2의 1승 하면 이것은 10이 되겠습니다. 10. 즉 이진수 1010은 10진수 10입니다. 10진수로 10을 나타냅니다. 10진수. 만일에 이진수로 0, 1, 1, 1, 1 이렇다 그러면 이것은 1이고요. 1 더하기 여기 1이죠. 요거는 2의 1승이고 요거는 2의 2승이고요. 이것은 2의 3승. 그러니까 2의 3승 더하기 2의 2승 더하기 2의 1승 더하기 1은 8, 12, 14, 15, 15입니다. 15. 그래서 0, 0, 1, 1, 1, 1 요거는 15입니다. 15. 15. 10진수 바로 이렇게 진수를 표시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작게 10 그러면은 아 이건 10진수로 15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자 1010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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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진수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느냐? 1010을 1010을 8진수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느냐? 8진수는 최대 숫자가 0부터 7까지를 표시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진수에서 본 것처럼 8진수는 이렇게 3개씩 끊습니다. 오른쪽에서 3개. 그러면 이건 2의 0승이고요. 0, 자, 이게 0이고요. 요거는 2의 1승이잖아요. 2의 1승. 그러니까 끝이니까 요건 2입니다. 그 다음에 0이니까 그냥 2의 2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0, 0이라고 친다면 여기 1이 있으니까 이건 12가 되겠습니다. 12. 즉 8진수로 0, 8진수로 1, 0, 1, 0은 8진수로 12가 되겠습니다. 8진수로. 왜냐하면 요게 2고 그 다음에 더 이상 없으니까 이게 1이고 그래서 12가 됩니다. 8진수로 3개씩 끊어서 계산을 합니다. 16진수는 4개씩 끊어서 계산을 합니다. 4개씩 끊어서 계산을 합니다. 자, 여기 있는 것처럼 1, 0, 1, 1, 1, 1, 1, 1 그럼 4개를 끊으면 이렇게 끊죠. 이렇게 끊으면 요거는 15라 그랬죠. 아까 15. 그 다음에 더 이상 없으니까 이렇게 끊으면 요거는 1이고요. 1이고 0이고 이거는 2의 2승이죠. 2의 2승 더하기 1을 하면 요거는 5가 되겠네요. 5. 그러니까 5, 15 이렇게 되네요. 16진수로 2, 1, 0, 1, 1, 1, 1, 1. 이거는 16진수로 5, 15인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15가 1 더하기 5인지를 모르니까 뭐라고요? 10은 A라고 표시를 하고 11은 B라고 표시하고 12는 C라고 13은 D고 14는 E고 15는 F라고 표시를 하니까 바로 요거는 F가 되겠습니다. F. 그러니까 101의 F는 이거는 5F가 됩니다. 5F. 5F. 이런 식으로 8진수는 뒤에서 3개씩 끊고 16진수는 뒤에서 4개씩 끊고 10을 넘어가면 A, B, C, D, E, F로 표시를 해주고요. 요게 바로 10진수, 2진수, 8진수, 16진수로 각각의 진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키보드에서 A, B, C, D 이렇게 치잖아요. 그 다음에 달러도 치고 꺽쇠도 치고 퍼센트도 치고 이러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키보드로 A를 입력을 할 때 소문자 대문자에 따라서 그 값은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요 소문자 A는 소문자, 아까 우리 진수 배웠죠. 그래서 이렇게 진수를 알아야 됩니다. 소문자 A는 진수로 10진수로 97을 나타내고요. 16진수로는 61을 나타냅니다. 자, 61. 그래서 16진수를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0x. 아, 요거는 16진수다 이런 뜻이에요. 16진수. 0x는 hexadecimal로 몇이냐면 61입니다. 61이 16진수로, 요거는 10진수로 뭐라고요? 여기 앞에 보니까, 여기 표에 보니까 97입니다. 97. 97. 자, 한번 진짜 이렇게 되는지 볼까요? 자, 아까 진수 우리 배웠었죠. 61이니까 61은 1, 0, 61은 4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2죠. 그러니까 0, 2에 0, 1, 1, 0. 요게 6이죠. 요게 6. 2의 1승 더하기 2의 2승. 그래서 요게 6입니다. 61. 그러면 0, 0, 0, 1. 요게 61이죠. 61. 16진수로 4개씩 끊어서 얘기해야 되니까. 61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느냐? 요게 10, 요게 이제 10진수로 바꿔주려면 이건 1이죠. 1. 그러니까 1 더하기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2의 4승, 2의 5승, 2의 5승, 5승 더하기 그 다음에 2의 6승, 2의 6승을 더하면 2의 5승은 몇이에요? 32입니다. 2의 6승은 64입니다. 그러니까 32 더하기 64를 하면 96이 되고 아까 1을 더했으니까 97. 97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치는 키보드는 키보드에서 치는 단어들은 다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소문자 A는 16진수로 61, 10진수로 91, 그 다음에 대문자 A는 10진수로 65, 그 다음에 16진수로 42를 나타냅니다. 여러분들이 치는 스페이스 키 이런 것들 다 여기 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키는 어디 있나요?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기에 다 나타내 있거든요. 요거를 표준으로 각각의 값을 표준으로 정했는데 이 표준으로 정한 코드를 아스키 코드라고 합니다. 아스키 코드. 영어로 American Standard Code for Information Interchange. 앞글자를 짜서 A, S, C, I, I. 그래서 아스키 코드입니다. 즉 미국에서 정보 교환을 위한 표준 코드가 아스키 코드고 지금은 모두 이 키보드에서 입력하는 모든 값들은 바로 이 아스키 코드로 입력한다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기에 앞서서 기본적인 컴퓨터가 어떻게 프로그램이 동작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한 과정을 먼저 첫 시간이니까 배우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비트, 바이트, 워드입니다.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최소 단위를 0 아니면 1로 표현한다 그랬죠. 이게 0이고요. 이게 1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자신호로. 이게 1이에요. 그래서 이 각각의 0 또는 1, 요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비트라고 얘기합니다. 비트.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표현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는 바로 비트입니다. 비트는 0 또는 1입니다. 그러면 이 비트를 8개를 모아놓은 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바이트라고 그럽니다. 바이트. 즉, 한 바이트는 바로 몇 비트냐? 8비트입니다. 한 바이트는 바로 8비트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워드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컴퓨터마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의 컴퓨터가 4비트 컴퓨터면 4비트, 8비트 컴퓨터면 8비트, 16비트 컴퓨터면 16비트. 최근에는 다 64비트 컴퓨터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메인 메모리, 그러니까 메모리의 기억장치에 1010 이렇게 있다면 1112 이렇게 기억장치에 저장이 돼 있다면 이것을 한 번에 가지고 오는 단위. 한 번에 64비트씩 가져오면은 빨리 이 1010을 해석할 수 있으니까 속도가 훨씬 빠르겠죠. 빠르겠죠. 그래서 예전에 그 게임기는 4비트 게임기였어요. 4비트 게임기. 근데 지금은 이제 점점 이 비트 수가 커질수록 빠른 컴퓨터이다. 프로세싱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프로그램은 아까 제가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웠냐면 뒤에서 또 설명드리겠지만 무엇을 배웠냐면 여러분들이 작성한 C 프로그램을 번역기 GCC라는 번역기 앱을 통해서 이렇게 하드디스크에다가 1과 0으로 저장된 machine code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1과 0으로 저장된 1과 0으로 여기에 machine code를 machine code로 저장된 1과 0으로 바꾼 것을 machine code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machine code로 저장된 하드디스크에 저장하는 거예요. 하드디스크에 1과 0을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제가 알아서 정하면 됩니다. 제가 sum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sum을 실행하니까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결과가 나오지? 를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드디스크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이름을 리눅스에서 이름을 주거나 이렇게 요 파일의 이름이 sum이에요. 그러면 sum이라는 이름을 주고 엔터를 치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실행됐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 램으로 이 프로그램이 이 여러분들이 작성한 이게 어디로 가느냐면은 바로 램으로 갑니다. 램, random access memory, 기억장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주 기억장치라고 그러죠. 주 기억장치, 메인, 주 메모리 기억, 그래서 주 기억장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행하는 모든 프로그램은 다 주기억장치, 램으로 갑니다. 램으로. 여러분들이 바로 이 하드디스크에 있는 sum, 이것을 여러분들이 부르는 이름이 뭐냐? 바로 앱입니다. 앱. 제가 프로그램 sum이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개발을 했어요. 개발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번역기를 돌려가지고 1과 0으로 바꿔놔야 돼요. 그리고 이 바꿔놓은 것을 앱이라고 합니다. 1과 0으로 바꿔놓은 이거를 앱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앱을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앱스토어에다가 업로드 하는 거예요. 업로드 하면 여러분들이 앱스토어에서 이것을 앱을 다운로드 하는 겁니다. 앱을 다운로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는 거는 1과 0으로 되어 있는 이 파일이다. 이 파일을 여러분들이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앱 개발자다. 그러면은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문제가 없다면 번역기를 돌려서 1과 0으로 만들어 놓은 이 파일을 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앱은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스마트폰에서 만일에 다운로드 받았다. 이 앱은 어디 있어요? 내 스마트폰의 하드디스크에 있는 겁니다.
그럼 언제 실행이 돼요? 터치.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서는 터치를 해야 실행이 되는 거예요. 내 PC의 앱은 어떻게 실행돼요? 더블 클릭. 마우스를 가지고 더블 클릭을 해야 실행이 되는 거예요. 리눅스에서는 어떻게 실행해요? 그래픽이 되지 않는 때는 이름을 줘야 실행이 돼요. 아까 우리 앞에서 봤잖아요. 앞에서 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름을 주고 엔터를 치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결과가 나오지? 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sum이라는 것은 앱이에요. 하드디스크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름을 주거나 터치를 하거나 더블 클릭을 하면 그제서야 이 하드디스크에 있는 앱은 하드디스크에 있는 앱은 어디로 가느냐? 메인 메모리로 갑니다. 주기억장치. 이 주기억장치를 뭐라고 부르느냐? 램이라고 부릅니다. Random Access Memory. 즉, 여러분들의 우리 사람의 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기억할 때 순차적으로 기억하나요? 잘 모르지만 이 뇌에다가 옛날에 기억들을 기억할 때 어떤 사건을 기억하고 오늘의 내가 나를 기억할 때 내가 했던 일 기억할 때 내 뇌의 어느 부분인가에 저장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기억을 끄집어내는 거잖아요. 바로 이 주 기억 장치가 바로 뇌입니다. 뇌. 뇌. 그래서 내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sum이라는 이 앱은 바로 더블 터치를 하면 바로 어떻게 해요? 내 뇌에 들어가는 거예요. 컴퓨터의 뇌는 메인 메모리라고 하고 램이라고 부릅니다. Random Access Memory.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살 때 제일 먼저 컴퓨터를 노트북을 사러 갈 때 그 앞에 뭐가 써 있어요? CPU가 써 있고요. 그 다음에 램의 크기가 써 있어요. 물론 이제 그래픽 카드니 요즘은 스마트폰은 카메라에 뭐 그 능력 같은 거 그런 스펙을 보긴 하지만 CPU하고 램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 램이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의 모든 앱은 램에 들어가야 그 분석이 됩니다. 램에 들어가야 1010가 처리가 돼요. 해석이 돼요. 하드디스크에 있는 거 해석이 안 돼요. 다 램에 들어가야 돼요. 그 램에 언제 들어간다고요? 터치하거나 더블 클릭하거나 명령어를 치면 램으로 들어갑니다. 이 램으로 들어간 이 기억장치의 영역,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사는 겁니다. 램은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크면 클수록. 그런데 이 크면 클수록 좋은데 여러분들이 무한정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앱이 램에 들어가는데 앱이 들어가는 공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사용자 영역이라고 합니다. 또는 공간, user space, user space. 사용자 공간. 그러니까 앱은 사용자, 여러분들이 쓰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 프로그램이 들어가는 공간을 사용자 영역이라 그러고 이 프로그램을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관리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 운영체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Operating Systems. 즉, 이 운영체제는 바로 리눅스 리눅스, 여러분들의 PC에 MS Windows, MS Windows, Windows, MS Windows, 리눅스, MS Windows, 그 다음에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갤럭시 이런 삼성 스마트폰은 안드로이드라 그러잖아요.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이폰을 가지고 있으면 iOS. 이게 바로 운영체제입니다. 운영체제는 영어로 Operating Systems입니다. Systems. 즉 시스템을 운영하기 위한 거예요. 어떤 시스템? 컴퓨터를. 컴퓨터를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소프트웨어 이름이 바로 운영체제입니다. 이 운영체제 종류에는 안드로이드, iOS, 리눅스, MS Windows 이런 것들이 운영체제고 이 램의 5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램을 살 때 일단은 큰 거를 사야 돼요. 그 램을 저장, 그래서 운영체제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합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일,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죠. 일단 램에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하드디스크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았죠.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은 카카오톡, 그 다음에 뭐 게임 프로그램, 게임, 카카오톡, 그 다음에 뭐 게임 프로그램, 그죠? 그 다음에 뭐 모든 앱이 다예요. 모든 앱. 내가 칼렌다다. 칼렌다, 캘린더. 칼렌다도 앱이잖아요. 알람도 앱이에요. 알람. 뭐 지하철 시간 보는 거 앱이잖아요. 앱은 다 어디에 저장돼요? 하드디스크에 저장돼요. 그리고 내 PC에 있는 지금 파워포인트로 지금 강의 자료 만들고 있는데 파워포인트 앱이에요. 한글, HWP, 한글 앱이에요. 이 앱들은 하드디스크에 있고 PC에서는 더블 클릭, 스마트폰에서 터치를 하고 리눅스에서는 명령어 이름을 주면 1과 0으로 돼 있는, 요게 화면은 이렇게 돼 있지만 이 속은 다 1, 0으로 1, 0이 돼 있어요. 이 1과 0으로도 하드디스크에 되어 있는 모든 앱은 어디에 들어가야 된다? 램에 들어가야 된다. 램에. 이 램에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램에 이렇게 1과 0으로 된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램 크기가 큰 것을 사야 되겠죠. 그래서 램에는 모든 앱들이 현재 실행되고 있는 모든 앱들이 다 앱에 있습니다. 앱에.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내가 이제 여러분들 게임을 하고 싶어요. 게임. 자, 게임을 하고 싶어요. 게임. 자, 게임을 하고 싶어. 근데 앱이 다 찼죠? 앱이 지금 다 찼어요. 아, 앱이 아니라 램이 다 찼어요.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누군가 카카오톡 지금 아무도 안 쓰네. 그럼 얘를 빼내야 돼요. 카카오톡을 하드디스크에다 빼내고 게임 프로그램이 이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 누가 하겠어요? 바로 운영체제가 하는 겁니다. 운영체제가. 모든 프로그램을 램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앱, 하드디스크에 있는 앱을 램에다가 넣었다가 램에서 너무 오래 사용하는 거는 뺐다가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내가 스마트폰이나 내 PC를 컴퓨터를 쓸 때 굉장히 뻑뻑거리지 않고 잘 돌아가게 쓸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운영체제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좋은 운영체제를 써야 되고 전 세계에 많은 운영체제가 있지가 않고 몇 개의 운영체제만 있는 것이 바로 이 프로그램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프로그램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하드디스크에 있는 걸 이걸 앱이라 그랬죠. 앱. 그럼 왜 앱이에요? 앱. 왜 앱이에요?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 APP. 앱이잖아요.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이라 그래요. 프로그램. 그래서 이 앱이 하드디스크에 들어가는 순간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얘를 프로세스라고 얘기합니다. 프로세스. 자, 뒤에서 또 다시 반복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다시 반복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바로 sum, 이거는 1부터 11까지, 1부터 10까지 더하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건 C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이건 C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은 제가 다른 것을 일부러 제가 보여줬습니다. 바로 이것은 C 프로그램이 아니라요. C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은 바로 뭐냐면 파이썬이란 프로그램입니다. 파이썬. 파이썬 프로그램이니까 단어가 이건 똑같죠? sum 똑같죠? 은 똑같죠? 0 똑같죠? 그 다음에 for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단어, 요 레인지란 단어는 C 언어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는 것도 C 언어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퀄는 아까 C 언어에 있고 더하기 C 언어에 있고요. 여기서는 세미콜론이라는 걸 사용하지 않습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라는 문장은 C 언어에 없습니다. C 언어에서는 printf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모니터에다가 출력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프로그래밍 언어는 단어와 문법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단어는 거의 비슷하지만 언어마다 단어는 다르다. 한글의 단어, 영어의 단어 다르듯이 단어는 다르다. 비슷한 것 같지만 영어와 이태리어가 비슷한 것 같지만 단어가 다르고 문법도 다르다. 그래서 이렇게 이것은 파이썬이라는 언어로 1부터 10까지 더하라는 프로그램. 이것을 소스 프로그램, 소스 코드라고 얘기합니다. 최초의 코드이기 때문에 이것을 소스 코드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번역기를 돌려야 된다 그랬죠. 번역기. 이 번역기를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컴파일러라고 그랬습니다. 컴파일러.
파이썬 같은 경우는 다른 이름을 쓰는데요. 인터프리터, interpret가 번역하다잖아요. 그래서 인터프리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번역기의 이름이 컴파일러 또는 컴파일러 또는 인터프리터라고 얘기를 하고, 문제가 없다면 바로 1010로 번역을 해서 저장을 하는데, 이 1010로 저장된 것을 머신 코드라고 그랬고 이것을 앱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앱. 이 앱은 하드디스크에 저장되고 여러분들이 실행을 시키면 램, 주기억 장치인 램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때 소스 코드를 프로그램이라고 그러고 앱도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앱도 프로그램이에요. 하드디스크에 있는 거. 그런데 램으로 들어가는 순간 이름을 프로세스라고 바꿉니다. 이름이 프로세스로 바뀌어요. 램으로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sum이라는 프로세스, 파워포인트 프로세스, 카카오톡 프로세스, 인터넷 익스플로러 프로세스, 이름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세스를 관리를 누가 한다고요? 운영체제가 관리를 합니다. 리눅스, 윈도우즈, 안드로이드, 뭐 iOS 같은 운영체제가 이 프로세스를 관리를 합니다. 누가 들어오고 누가 나갈 것인지 우선순위를 정해줍니다. 그리고 이 램에 있는 이 프로세스를 이제 1과 0을 해석을 해야죠. 우리 아까 결과 봤잖아요. 1010, 10, 1111 이 문장을 해석을 해야 돼. 이 1과 0을 해석을 해야 돼. 누가? 이 해석을 하는 장치가 바로 CPU입니다. CPU. 이제 이해가 되죠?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램을 짜서 번역기를 돌려서 1과 0으로 바꾼 거를 앱이라고 한다. 앱은 하드디스크에 있는데 이 하드디스크에 있는 앱은 무조건 메모리, 램에 있어야 된다. 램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시킨 상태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1과 0을 해석할 수 있는 CPU로 이동을 해서 CPU가 1과 0을 해석을 한다. 해석을 한다. 그러면 빨리 해석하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CPU 컴퓨터를 사러 갈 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CPU와 램 보는 게, CPU는 속도를 보는 거예요. 1과 0을 얼마나 빨리 처리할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나 PC나 노트북이나 살 때 CPU하고 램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램이 공간이 모자라면 이걸 하드디스크로 나가야 되거든요. 그럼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옛날 집에서 지금 컴퓨터 10년 동안 안 바꾼 걸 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컴퓨터가 느리죠. 느리다는 뜻은 뭐냐? 여러분들의 앱이 이 공간, 램에 들어가지 못해서 그래요. 램에 들어갈 공간이 부족해서 기존에 있는 램을 빠져나와야 되는데 심지어는 빠져나오지 못할 정도로 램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뻑뻑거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CPU와 램이 중요하고 CPU의 역할은 1과 0을 빨리 해석하는 거다. 그 해석한 결과를 어떻게 한다고요? 화면에 보여주는데 보여주죠. 그리고 이 CPU에 있을 때도 이것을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이름을 프로세스, 램에 있을 때 프로세스, CPU에 있을 때 이것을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화면에 이렇게 보여주는 것, 그게 바로 CPU가 하는 일이고, 이 모든 것을 관리하는 CPU를 관리하고 램을 관리하고 하드디스크를 관리하고 번역기를 관리하고 프로그래밍을 관리하고 이 모든 거를 다 관리하는 소프트웨어가 이름이 바로 운영체제입니다. 운영체제 종류에 대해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게 바로 이것이 바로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배우는 이유입니다. 프로그램을 배우는 이유는 바로 운영체제를 알아야 되고 그 과정을 알아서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PC에서 작업 관리자를 이렇게 보잖아요. 작업 관리자. 이렇게 자세히 보면, 작업 관리자 자세히 보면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녹화하는 프로그램은 캠테지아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파워포인트가 있고요. 지금 원격으로 들어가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실습 보여주는 거는 SSH라는 이 PuTTY라는 프로그램이에요. 바로 여기 보니까 CPU를 36%를 차지하고 있고 램을 40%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요 앞자리 여기에 있잖아요. CPU, 메모리, 하드디스크, 그리고 네트워크. 이 자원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운영체제가 이것을 효과적으로 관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에 보면 바로 뭐라고 써 있어요? 프로세스라고 써 있잖아. 캠테지아 프로세스, 파워포인트 프로세스, PuTTY 프로세스, 백그라운드 프로세스. 즉 프로세스는 뭐라고요? 램과 CPU에 있는 프로그램을 프로세스라고 한다. 프로세스라고 한다. 이 기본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되겠습니다.